저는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미스김 씨.
아니, 진짜 이대로 가실 거예요?
김양, 송별회라도 하고 가지.
그래, 오늘은 송별회라도 하고 가시죠, 미스김 씨.
작별 인사가 길어져서 좋을 건 없습니다. 그럼 어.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규지가, 미스김 씨 오늘 계약 종료하셨다. 야, 어떻게 규지가 왜, 왜 어머니 얘기 나한테 안 했어, 그동안?
너 그때 시진합회 때문에 그것 때문에 지하철도 못 타는데 내가 너한테 그걸 어떻게 얘기하냐. 아무도 몰라. 내가 잊고 살았으니까. 잊어야 살 수 있어서. 정한아, 나 엄마 돌아가시고 아버지 그렇게 되고 어떻게 살았는 줄 아냐? 조직이 없는 삶이 어떤 건지 넌 몰라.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계약직 지긋지긋해서 나는 그거 우리 자식들한테 안 물려줘야지. 나는 꼭 정규직 돼서 조직 안에서 평생 안전하게 살아가야지. 그래서 기를 쓰고 대기업에 입사했던 건데 같은 일을 겪었는데 그 여잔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었네. 잘난 척 강한 척은 혼자 다 하더니.
미안하다. 내가 모르고 있어서 미안하다. 규직아, 나는 네가 그냥 후회하진 않았으면 좋겠다.
이번엔 얼마나 있다 올 거야?
글쎄, <laughs> 가봐야 알지.
<laughs> 연애나 실컷 하고 와.
로사 연애나 잘하세요. 갈게요.
저, 얼마나 걸려요?
한 한 시간쯤 걸릴 것 같은데?
예. 그럼 저 일 좀 보고 올게요.
한 시간 내에 와.
아, 거기 배관 밟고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
미스김 씨 번호야. 주리 씨한테 물어봤어.
인천공항이요?
예. 아, 그거 밟고 올라가지 마시라니까.
아유, 괜찮아, 괜찮아. 한두 번 했냐? 이래.
주세요.
아이고, 땀 뺐네. 아유. 아이.
아, 드디어 다 됐네.
하나 더. 응. 그냥. 으이씨, 어, 이래, 이거.
아, 기술자가 문도 하나 못 여시고. 나오세요. 이 문은 이렇게 해야.
안 돼.
여기요!
여기요! 밖에 누구 없어요!
여기요!
사람 살려!
아, 여기요, 저기, 여기 원주의 Y장 물류센터인데요.
잠시야, 우리 죽을라나 보다.
아, 뭔 소리예요, 아저씨? 아, 아니에요. 죽긴 누구.
아니야, 죽을라나 봐. 여보, 나야. 나 죽을지도 몰라서 전화하는 거야. 나 말 많이 못하니까 듣기만 해. 당신 장롱 속에 숨겨놓은 비상금 그거 순철이가 쓴 게 아니라 내가 쓴 거야.
말만 많이 하시는구만.
그리고 당신 시집 올 때 내가 사준 다이아 반지 그거 가짜야. 미안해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안해. 나 먼저 갈게. 그리고.
그래 나는 바보다. 너밖에 모르고 네 생각밖에 할 줄 모르고 지나왔던 날들이 아직 눈앞에 서네. 너를 잊어야만 내가 살 텐데. 그래 나는 바보다. 이별 하나 못하고. 그래 나는 바보다. 사랑 하나 못하고. 미안하다 오늘도 기다리고 있을게. 네가 떠난 자리에 네가 떠난 시간에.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들을 살펴보니까
당신 잘못이 아니야.
십 종목 모두에서 마이너스 기록을 했습니다. 개인들이 산 종목의 업종들을 본다면 화학이라든가 조선, 자동차, 건설 업종이 주로 산 종목이었는데 이들 중에서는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난 종목도 두 종목이나 있었습니다. 네.
뉴스 속보입니다. 지금 현재 원주 Y장 물류센터에 가스 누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공장 안에는 관리자인 장모 씨와 기계를 고치던 기술자 배모 씨 두 사람이 갇혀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현재 소방당국에서는 일일구 대원을 급파했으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신 뭐야? 아, 당신 뭐냐고?
재난인명구조요원 미스 김입니다.
뭐라는 거야?
사다리 쳐!
뭐?
당장!
유리 내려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김씨!
말하지 마! 안 들려!
저기요, 그럼 나는 나는 내 거는
안 죽습니다! 안 들린다니까.
내가 먼저 날
김씨, 살 빠졌네.
멀쩡하네.
당신 잘못이 아니야. 우리 엄마, 당신 잘못이 아니야. 그러니까 가지 마.
돌아와. 꼭 돌아와. 미스 김.
정주현님, 여기 운송 품목표요.
어. 어. 야, 오늘 뭐 계약직 면접 본다고 하지 않았어?
네, 지금 별관 쪽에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 아니고요, 여기요.
어, 그래?
그럼 우선 저희 회사에 지원한 동기부터 좀 말해보세요.
아니 저기 여기 회사 오기 전에 무슨 일 했냐고요? 아, 내 목소리 작았어?
아니, 그렇진 않았던 것 같은데.
우리 회사 오기 전에 무슨 일 했냐고요?
커피 누가 탔습니까? 앞으로 커피는 제가 타겠습니다.
Señorita Kim.